안녕하세요. 주식 비트코인 리포트입니다. 오늘은 우리금융지주를 둘러싼 최근 흐름과 향후 투자 포인트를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우리금융지주는 은행뿐 아니라 증권, 보험, 캐피탈, 카드 등 다양한 자회사를 거느린 종합금융그룹으로 비은행 부문 강화와 배당 마이너스 주주환원 정책으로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들어서는 약 천오백억 원 규모의 자사주 매입 및 소각을 단행했고, 최근 실적과 자본건전성 씨이티일 비율 개선세도 보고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주당 순이익 이피에스과 장부가치 비피에스가 개선될 여지가 커졌고, 증권사들이 목표 주가를 기존보다 상향 조정한 점도 긍정적입니다. 또한 분기배당 및 비과세 배당 도입으로 배당 수익률 매력이 커졌고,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원하는 투자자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되고 있습니다. 다만 리스크도 존재합니다. 금융업종 특성상 금리, 경기, 부동산 피에프 관련 정책 변화에 민감하고 비은행 부문 확대가 무난히 흑자를 내야 한다는 전제가 필요합니다. 특히 국내 금융 마이너스 부동산 시장의 불확실성이 그룹 실적에 부담이 될 수 있다는 점은 유의해야 합니다. 종합하면 우리금융지주는 중견금융지주 대비 배당과 주주환원, 자본 건전성, 사업 포트폴리오 다각화라는 강점을 가진 안정성장형 금융주입니다. 단기적 시장 변동성은 있을 수 있지만 이천이십오 년 이후 중장기 관점에서 보면 투자 매력은 충분하다고 봅니다. 앞으로의 소식이 궁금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